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문선생입니다. 자, 오늘도 펩트론을 준비를 해봤고요. 자, 현재 칠월 삼십일일 네 시, 다섯 시쯤 되고 있네요. 자, 칠월의 마지막 날이 장이 마감됐고요. 우리 여러분들 칠월달 한 달도 고생 많으셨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시간이 굉장히 좀 빠르고요. 이제 당장 내일부터 또 팔월 달이라고 하는 게, 팔월 일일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왜 그러는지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게 되면은 이해를 하시게 될 거고요. 제가 최근에 영상에서 다뤘던 내용들이 일단 엄민영 리포트에 이제 내용들, 이 영상이 있고 이 세미나 내용에서 공장이 두 개가 들어간다. 루프원 전용 그리고 릴리 전용 이렇게. 그래서 그 내용이 맞다라고 한다면은 그에 따라서 이렇게 저렇게 저렇게 될 것이다. 이런 영상이 이제 주로 지-, 예, 진행이 되면서 제가 여기 칠월 달 초에 펩트론 어제, 어제 영상 보시게 되면은 제가 어제 유독 좀 인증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이제 일단 칠월 오일 날 제가 루프원에 대해서 칠월 달에 무슨 결과가 나온다라는 말을 분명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영상에서 말씀을 드린 게 루프원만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저는 일라이 릴리에 대한 계약까지도 여기서 볼게요. 잠깐 이내. 그러면은 어, 최후열 대표가 대놓고 얘기를 했거든요. 오월 달에 칠월 달이란 소리예요. 칠월 달에. 칠월 달에 루프원에 대한 무언가 결과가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럼 자, 말씀드렸죠. 그죠? 자, 이 얘기를 했었고 그 이후로 이제 공장은 어떻게, 그리고 일 산단, 이 산단 이런 말씀을 좀 많이 드렸었는데 영상 보신 분들은 이해를 하실 겁니다. 근데 거기서 여러분들이 좀 의문이 좀 생기는 거죠. 진짜 그렇게 되냐? 그리고 그러면은 이제 이 공장, 이제 현재 있고 일 공장, 그 옆에 짓는 게 이 공장, 이 산단에 짓는 걸 우리가 삼 공장이라고 이제 일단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여기서는 루프원만 지-, 만들고 전용이고 여기는 릴리 전용이고, 그럼 여기서는 릴리 관련된 무언가를 할, 뭐 생산할 수가 없는 거냐 이런 말씀하시는 분들 질문 뭐 있어가지고 제가 오늘 좀 영상을 준비를 해봤고 설명을 당연히 드릴 거고요. 당연히 이해하기 쉽게 진행이 될 것이며, 그리고 이 펩트론 방금 영상에서 저는 언제 나온다, 예, 릴리와의 기술 이전 계약, 그리고 순서, 그리고 앞으로 진행될 어떠한 힌트거든요. 힌트 나오게 되면은 이거는 대박이다. 어, 그래서 지금 주가에서 어떻게 어떻게 진행을 하자, 이런 대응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근거가 있는 대응인 거죠. 그래서 오늘 전부 좀 영상 중요해지니까 오늘도 구독, 예, 시청, 예, 본격적으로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자, 일단은 자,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자, 일단은 여기 영상에서 무슨 말을 하냐, 아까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예, 제가 설명드리긴 했는데 잠깐 볼게요.
제이 공장 착공 시점이 이제 본계약의 힌트가 될 것으로 보고 있고, 음, 공장 착공은 루프원에 대한 상업화 생산용 공장과 그리고 릴리 임상용 생산 공장 이렇게 두 가지로 현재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 정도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착공 시점이 이제 계약 체결 시점과 유사하다, 뭐 이렇게 말씀을 중요하다라는 말씀 말을 하고 있잖아요. 지금 일단은 착공 시점이라고 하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지금 착공이라고 하는 게 작년 여기서 유상증자를 하면서 신규 시설 투자라고 하는 공시가 올라왔습니다. 그 공시가 올라왔을 때에 우리가 주소지를 한번 볼 필요가 있어요. 여기서 내려와서 보시게 되면은 유상증자 확정 뭐 나와 있고 신규 시설 투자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요렇게 요거죠. 복사를 하셔가지고 이미 제가 검색을 해놓, 해놓긴 했지만 검색, 예, 해놓게 되면은 여기가 펩트론이 뜬단 말이죠. 여기가 현재 가지고 있는 땅이고, 우리 펩트론은 땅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과거에 사노피라고 하는 회사가 있는데 걔네랑 기술 이전을 하려고 했었던 이제 땅이 있었는데, 그 땅 얘네가 이제 사노피라고 하는 회사가 임상 이상이 실패되면서 무산이 됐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 땅이 이제 놀고 있다라는 소리죠. 근데 이제 그, 그 빈 땅 주소를 제가 알고 있어서 여기다가 다시 검색을 해볼게요. 이렇게 검색을 해보게 되면은 아무것도 안 나오죠. 예, 아무것도 뭐 없으니까 빈 땅이니까 안 나오는 건데, 일단 방금 검색했던 요 땅이 있고 다리를 하나 좀 건너요. 근데 이제 직선 거리로 일 점 팔 킬로미터 정도 걸린다. 그래서 제가 지금 지도상에 정확한 위치를 그리는 건 아닙니다. 그냥 대략적으로 여기다 이렇게 좀 그려놓고 설명을 드려볼게요. 일단 여기가 있다라는 거고요. 그러면은 지금 이 일산 여기 주소지로 나오고 있는 여기가 아까 공시상에 나오는 일 공장이고, 여기 이 주소 옆에다가 또 추가적으로 신규 시설 투자라고 하는 공시가 올라온 거잖아요. 그러면 공장을 추가적으로 짓겠다. 그래서 열 배 scale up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그리고 최근에 두 배 scale up을 또 했어. 근데 이게 시간 관계상으로 보게 되면은 과거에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달에 노보노디스크가 먼저 와서 텀 시트 계약서까지 들이밀면서 나랑 같이 합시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펩트론이 어, 좀 모르겠다 라고 하다가 릴리가 찾아오니까 어떻게 실사까지 진행을 하고 릴리의 손을 잡았어요.
펩트론이 릴리를 선택한 겁니다. 그죠? 자, 그러면은 이때부터가 시작이라는 거고, 지금 루프원, 루프원은 어, 되냐 안 되냐 우리도 좀 오래 기다렸고요. 일단은 다케다를 좀 보고 있긴 하지만 뭐 모르죠. 일단은 유력하긴 한데 하여튼 지금 시, 시, 어, 시간상으로 보게 되면은 릴리가 먼저 와서 그리고 나는 이 땅에다가 내 전용 공장을 짓자라고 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고요. 얘네들은 이제 루프원 승인이 났으니까 이제 옆에 공장에다가 루프원 공장 세우는데, 이게 무조건 여기 루프원만 생산을 하고 여기는 무조건 릴리 전용으로만 진행을 하고 이렇게 해야 되냐? 뭐 그렇게 얘네들은, 얘네들은 원해요. 그렇게 하기를. 왜냐면은 지금 사이즈가 일단 루프원 승인을 했죠. 전 세계에서 그 어느 회사도 하지 못한 거를 우리 펩트론이 해낸 겁니다. 그러니까 기술력을 입증했다 하고 있고 앞으로도 더 많이 할 거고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데, 이제 우리 펩트론이 하고 있는 거는 그냥 이제 서방형이에요. 서방형. 그러니까 이제 그 어느 씨디엠오 기업에서도 뭐 대신에 생산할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공장, 공장이 좀 많이 중요한데 이게 스위칭이 가능해요. 언제든. 자, 루프원을 막 생산을 하다가도 릴리 전용으로 제품이 필요해. 그럼 뭐야? 그걸로 바로 스위칭 바꿀 수 있다란 말이에요. 생산이 가능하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해를 하실 필요는 없어요. 무조건 여기는 루프원만이고 열 배 scale-up, 두 배 scale-up이 루프원을 위한 거였어? 이렇게 생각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하지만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가장 중요한 이유가 삼 공장 릴리 전용, 그러니까 이제는 많은 빅파마들이 펩트론을 찾아올 거라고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노보노가 찾아왔던 것처럼 충분히 가능성이 있겠죠. 자, 그래서 릴리가 전략 노출도 있고 당연히 싫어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공장을 따로 짓는 거 있고 이제 또 이게 이유가 될 수 있겠고, 또 추가적으로 가장 중요한 이유가 임상 삼 상은요, 이 상 뛰어넘는다 그랬죠. 이거는 그냥 패스라 그랬죠. 일 상, 삼 상만 진행하면 되는데 삼 상은 무조건 여기서 진행을 해야 돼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왜냐? 삼 상 시약을 만든 공장과 상업용 판매 의약품 만든 공장은 공장이 다를 경우에는 서로 다른 공장에서 만든 두 제품이 똑같은지 확인하는 입증 절차가 추가적으로 들어요. 추가적으로. 얘도 이제 또 귀, 귀찮고 시간 들고요. 그러니까 그렇지 않으면은 임상 이제 일정이 뭐 이제 지연되거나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허가용 삼 상 여기부터 뭐 이제 생산 및 판매부터 품목 허가까지 다 시설을 동일한 장소에서 진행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렇지 않으면은 또 이제 뭐 추가적인 절차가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릴리 전용 공장은 추가적으로 증설이 돼야 된다. 근데 그거는 예전에 알테오젠이 Upfront 선급금으로 천에서 천이백억을 받았다. 그걸로 공장 했죠. 그죠? 그럼 이제 우리 펩트론은 어, 더 큰 규모가 필요하기 때문에 동일하게 릴리의 선급금으로 공장이 지어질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일단 지금 이백사십이억 교환사채 플러스 하게 되면은 거의 이제 한 구백억 정도가 들어가는 거거든요. 이게 여기 이 공장이다. 이 공장. 예, 이 공장일 가능성이 있고 추후에는 스위칭해서 릴리 전용 제품까지도 생산이 가능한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이다. 그리고 여기가 지어지려면요, 우리 코스닥 공시 규정상 우리 펩트론이 일단 백오십억 이상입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자기 자본의 십 퍼센트 이상의 신규 시설 투자를 공시, 해, 신규 시설을 투자를 하려면은 공시를 의무적으로 해야 된대, 해야 돼요. 그래서 천오백억이기 때문에 백오십억 이상의 신규 시설을 짓기 위해서는 공시를 해야 돼요. 그럼 어떤 공시가 올라와야 되냐? 당연히 신규 시설 투자 등 이런 공시가 올라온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자, 그동안 뭐 지금은 거의 강하게 생각을 하고 있지만 일라이 릴리와의 기술 이전 계약, 라이센스 아웃 나오겠냐? 의심하시던 분들 끝난 거란 말이죠. 끝. 뭐야? 확정. 맞겠죠? 그죠? 확정. 그럼 뭐야? 끝. 예, 말도 안 되는 이제 확신이다. 예, 주가는 더 이상의 이제 교환사채가 삼십이만 원에 발행이 됐죠. 예, 여기서 크게 하락을 하기는 좀 어렵다. 그런 구조다 말씀을 좀 드렸죠. 그럼 지금 이 구간에서 우리는 무언가를 잡아야 되며 한 번 더 이제 이상 충분히 사십만 원 이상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저는 또 똑같습니다. 어제 영상도 많이 제가 이제 인증을 했지만 기존과 동일하게 진행이 될 거예요. 이 기회가 이렇게 공포의 형태로 오든 아니면은 어떤 다른 형태로 오든 무조건 타점을 잡을 거라는 거죠. 여기가 유월 사일입니다. 하한가 간 날이에요. 아무 문제 없다. 매수하자. 그죠? 유월 오일 날 육십일선 기준으로 매수합시다. 그리고 유월 삼십일 날 분명 말씀드렸죠. 여기서 췌장염 전혀 문제 없다. 매수 담아보자. 그죠? 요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그리고 사실은 뭐 그 전부터 저 이제 저도 매수를 했다 다 보여드렸고 조금씩 매수하자 이런 거, 예, 진행 말씀드렸던 거, 말씀드렸던 것처럼 영상도 찍고 그 다음에 소통방에서도 말씀을 드리는 기회가 오게 되면은 칼같이 잡게 될 거예요. 예, 그래서 일단 이런 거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하고 있으니까 꼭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이런 거 보시는 방법은 우측 상단에 있는 번호 제가 보여드리고 있어요.
예, 사공일공 삼육육삼 번 여기다가 펩트론이라고 세 글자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예, 그러면은 이런 타점 함께 공유를 하고 소통을 하고 진행을 하고 있는데, 지금처럼 펩트론 재미가 없을 땐요, 공부를 하거나 혹은 시드 불리기를 해야 된다라는 말씀 자주 좀 드리고 있죠. 그래서 여기 케이비지 뭐 말고도 오늘 뭐 한화오션 많이 했거든요. 한화가 요즘 잘 나가죠. 케이비지 이거 잡아가지고 오늘 갔다가 떨어졌죠. 예, 칼같이 매도. 이제 이거는 시드 불리기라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거 함께 좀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펩트론 또 한번 우리가 요때 잡으신 분들만 해도 거의 백 퍼센트가 넘어요, 수익률이. 그래서 시드를 불려서 좀, 좀 약간 크게 잡자 이거였었어요, 여태까지 계속. 근데 이제 그게 지금도 저는 유효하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더 갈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요거 뭐 이제 엠에스씨아이도 있고요. 그리고 앞으로 기술 이전 계약도 있고요. 그리고 그 계약금 규모가 말도 안 되게 클 것이라 예, 말씀을 좀 드렸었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빅파마들이 펩트론을 찾아온다. 그죠? 그렇게 되면은 이 여기서 최효일 대표가 주주총회 때 했던 얘기를, 그리고 엄민용 리포트, 그리고 여러 가지 근거를 통해서 제가 칠월 오일 날 루프원 나옵니다, 이런 말씀을 드린 거거든요. 그리고 그래서 요때 말씀드린 또 이제 생각을 하게 되면은 최효일 대표가 매년 일 년마다 한 개의 기술 이전 계약이 나올 겁니다, 이런 얘기를 좀 했어요. 이게 또 충분하다라는 소리가 되는 거예요. 릴리 말고도 다른 빅파마, 그죠? 뭐 이제 사실은 이 펩트론의 기술력을 대체할 수 있는 게가 없기 때문에, 그리고 얘네들 우리 펩트론은 이런 기술도 있겠지만 지엠피, 그러니까 생산이 가능하다는 소리예요. 대량 생산, 그리고 균일한 품질로 그게 가능한, 뭐 없어요. 딴 데가 없습니다. 그래서 엄청난 자신감을 보였었어요, 이때도. 그리고 날라갔고요. 그래서 지금 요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좀 봤을 때, 예, 이런 거 좀 챙겨볼 수 있기 때문에 그 이상 가능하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좀 타점이 기회가 오게 되면은 잡아야 되는데 아직은 아니죠. 아직은. 아직입니다. 아직은 좀 더 지켜보시고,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 평단가가 여기에 깔려 있기 때문에 불안해, 어, 뭐 좀 내가 좀 해봐야겠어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은 지금은 뭐 그냥 매도 좀 하시고, 예, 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일단 하시고 보자. 그래야 이성적 판단이 되니까, 그죠? 예, 하시고 그 다음 뭐 자리 있으면 뭐야, 추가적으로 또 잡으면 돼요. 좀 내 시드가 계속 늘어나는 거기 때문에, 예, 잡고, 그래봤자 평단가 이만큼 올라가는 건데 상관없죠. 어, 여기까지 올 일은 없어요. 평생 없습니다.
그러니까 요거 조금 올라갈 수밖에 없, 올라간다고 신경 쓸 거 없고, 한번 차익 실현 보고 그걸로 자리 한번 또 잡고 수익 보고, 예, 요렇게 어렵지 않게 진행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일단 시드 불리는 거 할 수 있게 펩트론, 네, 저한테 남겨주셔서 가져가시면 되고, 문자로도 가고 있으니까 핸드폰 열어서 이 번호 한 번씩 확인하시고 없으면 다시 남겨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펩트론처럼 제가 크게 먹을 수 있는 종목 주력으로 말씀드리고 있는 거 스테이블 코인이죠. 두나무 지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지금 지주사 관련해서, 그리고 금융주 관련이고 실적 좋은 애들. 그 말, 그 말은 뜻은 무슨 말이냐면은 얘네들이 자사주 소각을 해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어, 이제 얘네들은 안 갈래야 안 갈 수가 없는 거, 요거 이제 주력으로 챙기고 있으니까 이 주력 종목도 이거는 따로 관리를 하고 있어서 저한테 주력이라고 남겨서 요거 챙겨가시고 좀 빠르게 갈 거예요. 이거는 놓치는 순간 좀 빠르게 이미 가 있을 거예요. 아무래도 이 스테이블 코인이 이대로 끝날 수가 없어서, 그래서 이제 지금 조만간 이제 시-, 좀 슬슬 시작될 거라 생각이 들어서 빠르게 좀 챙겨가시는 걸 권장드리고, 자, 그리고 이제 또 우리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그렇다라고 한다면요. 아까 이제 여기서 그렇다라고 한다면, 어, 그러면 이제 우리, 우리 여러분들이 야, 이거 이제 삼 공장 이제 신규 시설 투자 릴리 확정이구나, 이런 말씀 좀 하고, 하는 거죠. 이 공장은 천만 바이알인데 이것도 부족하겠구나, 이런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우리가 기술 이전 계약이 아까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리다 말았는데, 공장 착공이 이제 있고 그 다음에 기술 이전 계약이 있고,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아무래도 이 순서가 얘가 먼저 터지고 그 다음에 얘가 터질 것으로 좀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 순서는 아까의 제가 영상 초반에 보여드렸던 요 영상에 제가 드리는 말씀은 좀 있습니다. 근데 역시나 저 혼자만의 생각은 절대로 아니고 근거가 있는, 예, 내용이거든요. 이때도 저기서 잠시만, 예, 보시게 되면은 무슨 얘기를 하냐면은 일라이 릴리 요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같은 걸 사는데 누구는
예시를 드는 거예요. 여기서는 어, 그 엄민용 리포트가 우리 이제 알테오젠, 알테오젠을 예측했을 때 팔월 달이라고 했는데 십일월 달에 결과가 나왔다. 그래서 삼 개월 정도의 오차가 있었다. 근데 여기서 보면은 자, 이렇게 좀 볼게요. 원래는 이렇게 이제 엄민용 리포트가 한 말을 제가 대신 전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거 언제라 그랬죠? 상반기라 그랬어요. 상반기. 근데 상반기 유월 달 안에 어, 안 나왔네? 그쵸? 그러니까 이제 우리 여러분들이 아, 좀 짜증이 나는, 이제 좀 더 이상의 인내심이 좀 바닥나고, 근데 뭐 주가가 나쁜 게 아니니까요. 상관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여기 주주총회 때 그리고 엄민용 리포트가 말한 거 뭐예요? 삼 분기 안에다. 삼 분기 안에. 그러면은 이때도 팔월 달에 나온다 그래놓고 십일월 달에 나왔어요. 그럼 한 삼 개월 정도의 오차가 있었다라는 것인데 일단 결과는 맞췄죠. 그럼 이게 중요한 거긴 한데 제일 중요한 거는 일단 원래는 상반기 내에 나온다라고 얘기를 했다가 근데 삼 분기, 그러면 이제 상반기에서 유월 달이면은 틀렸어. 만약에 알테, 알테오젠으로 치게 되면은 구월 달 정도, 삼 개월이니까, 그죠? 구월 달 정도가 될 수 있겠구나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가운데 삼 분기. 근데 그런 가운데 여기 최호일 대표가 얘기를 한 거 보게 되면은 자, 언제 나오나요? 어, 여러분들 시간이 좀 걸린다. 이제 우리 펩트론은 임상 생산을 동시에 우리가 하기 때문에 지엠피죠. 씨지엠피. 뭐, 어, 나머지는 문제가 없다. 되게 순항 중에 있다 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그게 언제 나오냐라는 얘기를 했을 때 여기다가 설명을 해준 게 어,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는 빠르게 나옵니다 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리고 상바, 삼 분기, 삼 분기 안에 나올 것이다 라고. 자, 이 정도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뭐 안티들이 얘기하거나 아니면 뭐 누가 내 친구가 얘기하거나 이게 아니라 우리가 이 내용에 대해서 언제 나왔냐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누구한테 물어봐야 될까 생각을 해봤을 때 그 어느 누구보다 정확한 게 릴리 아니면 펩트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사람들 입에서 나오는 얘기가 가장 정확할 수밖에 없고 우리는 그거를 믿고 듣고 판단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맞고요. 근데 그 회사의 대표인 최호일 대표가 아이알도 있었고 주주총회 때도 있었고 그때, 그때마다 이제 대답을 해주는 게 엄청난 힌트가 되는데 그때 얘기를 한 게 삼 분기 그리고 엄민용 리포트도 있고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짧다, 금방 나올 수 있다. 여기서도 얘기를 한 게 있었잖아요. 십사 개월 그거 다 임상 일상 이거를 다 채운 다음에 진행이 되는 거냐 아니냐 했을 때 십사 개월 그거는 신경 쓸 게 아닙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럼 이때는 기술 이전 계약이 된다 안 된다를 가지고 싸울 때이기 때문에 십사 개월 신경 쓰지 마세요 라고 하는 것은 거의 대답을 한 거라고 봐요. 그냥 그거 신경 쓰지 마세요. 된다는 거잖아요. 그죠? 이렇게 우리가 이제 받아들였었고 주가는 지금 왔고요. 결과적으로 된 거죠. 수익 봤으면 된 거죠. 근데 지금 삼 분기 일단 여러분들 생각하신 거 그러면 이제 제가 영상 초반에 여러분들 벌써 내일이 팔월입니다 라는 얘기를 했어요. 그럼 팔월 아니면은 구월이라고 하는 얘기거든요.
그쵸? 그럼 우리가 한번 잘 생각을 해봐야 될 게, 제가 펩트론을 예, 영상을 찍을 때 매도를 하라고 하는 얘기는 요런 구간밖에 안 해요. 여기서 했었고, 그죠? 그리고 여기는 떨어졌을 때 오히려 우리 여러분들 걱정 마세요. 매수하세요. 여기서 매수하세요. 권리락 전에 매수하세요. 이런 말을 했었잖아요. 왜 그러냐? 얘가 뭐 미친 듯한 거래량이 없는 상승, 하지만 이 거래량이 없는 상승이라고 하는 게 불안한 게 아니라 매수세가 약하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매도세가 약해가지고 거래량이 약한 상승을 가는 건데 불안하다. 왜? 하락 divergence가 떴어요. 요렇게, 그죠? 요렇게 뜰 때마다 계속 하락을 한 번씩 보여줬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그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때도 불안하다. 맞죠? 요거 때문에 그랬던 거예요. 그럼 지금은 어떠냐? 지금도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지금도 똑같이 하락 divergence가 떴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성적 판단을 하기 위해서 불안할 수 있으니까 일단은 매도를 조금은 하는 거 좋다. 나쁘지 않다라는 거예요. 근데 한번 우리가 다른 시각으로 바라보면 좋을 게, 우리는 무조건 대응 그리고 리스크 관리를 무조건 해야 돼요. 그죠? 얘가 더 갈 거야. 알아. 그죠? 알죠? 하지만 이런 개념이 나올 수 있어요. 우리가 과거에도 많은 종목들이 좀 그랬지만, 뭐 예를 들어서 유한양행이 그랬었는데, 자, 얘네가 결과가 나오고 나서 안 갔어요. 제가 지금 그 날짜가 정확하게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요때쯤으로 기억을 합니다. 요때쯤. 예, 요때쯤에 결과가 나왔어. 근데 올리다가 눌러버렸어요. 그래서 이때 나왔던 뉴스 기사가 뭐냐면은 개미들 이제 속지 않는다. 개미들 이제 뉴스에 팔아. 그러니까 왜 그래? 우리가 상처가 많으니까 그러죠. 뉴스가 떴을 때 그 뉴스를 보고 매수를 하게 되면은 이미 가격은 선반영되어 있고 가격은 하, 이제 그 다음에 조금 가다가 하락하고 우리는 물리고, 예, 요런 경우가 좀 많다 보니까 개미들이 학습을 했다. 개미들 이젠 뉴스에 팔아 라는 얘기가 나오고 그 다음에 호재 나왔지만, 그죠? 그 다음에 하락을 했어. 다음날 안 가는 척 하다가 출발을 했어요. 그러면 우리가 생각을 해봤을 때 지금 이제 의견이 좀 갈리죠. 야, 이거 이미 기술 이전 계약에 대한 기대감 선반영 나온 거야 라고 할 수 있고요. 그죠? 혹은 선반영이 안 나왔고 저거 나오게 되면은 저게 얼마짜린데 미친 듯한 대폭등 재료인데 미친 듯한 조단위 계약이 나오게 될 건데 점상짜리인데 이게 지금 점상이 한 번이라도 나온 적이 있냐, 더 간다, 뭐 이런 내용들이잖아요. 그러니까 더 간다, 이미 상승 끝났다, 반영됐다, 이 뭐 두 가지로 볼 수가 있는 건데, 그러면 우린 뭘 해야 되냐, 어디에다가 걸 것이냐. 하지만 이 두 가지만 고르기에는 오 대 오야. 전 이런 거 되게 싫어해요.
오 대 오에 거는 거 되게 싫어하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겠는가? 그딴 거 다 필요 없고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어요. 아까 유한양행처럼 선반영 이렇게 되는 척 하다가 갈 수가 있어요. 그쵸? 그럼 우린 뭘 하자는 거죠? 리스크 관리. 리스크 관리. 평단가 깔려, 우리 여러분들은 뭐, 아예 뭐 해당이 잘 안 돼요, 사실은. 예, 여기에 있으니까. 그냥 일단은 매도 차익 실현 좀 하고, 얘네가 이렇게 와, 야, 옆봐, 내 말이 맞지? 선반영이었어. 이렇게 떨어지게 되면은 뭐 우리 잘한 거죠, 매도하기를. 근데 뭐야, 떨어졌어? 사실은 우리는 하한가 간 날도 매수한 사람들이에요, 저희는. 그럼 뭐야? 아, 기회구나 하는 거고, 여기서 십에서 이십오 퍼센트만 매도를 한다라는 뜻은 대응이 가능하고 이래도 대응이 가능한 거래요. 그래서 이제 이성적인 판단을 위해서 요렇게 대응을 저렇게 저렇게 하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우리 구독자 가족 여러분들은 사실 평단가가 너무 밑에 깔려 있기 때문에 어 뭐 이렇게 불안하실 필요는 없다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펩트론이 이렇게 팡팡 치고 올라가다 보니까 이 종목에 대해서 자세히 모르는데 일단은 샀고, 혹은 지금 관심을 갖고 언제 사지 노리는 분들, 혹은 얘네가 요게 눌린 건가? 제가 싶을 때 사라 그랬죠. 여기까지 온다, 이런 유튜버들이 진짜 많았어요, 그때도. 근데 아니다, 매도세가 약하다. 하여튼 이제 놓쳐가지고 아씨 이러다가 이런데 뭐 이런, 이런 분들, 그죠? 이런 분들 좀 많을 거예요. 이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예, 펩트론 영상 많이 찍었으니까 다른 채널에서 안 다루는 영상 많으니까 예, 그거 봐주셔라 말씀을 좀 드리고 있죠. 예, 문선생 펩트론 검색만 해보셔도 지금 정말 다양한 영상 많아요. 뭐 아이이피 갑자기 실명 얘기하고 루프원 저 미리 얘기했었죠. 예, 그리고 뭐 이제 다른 이제 릴리의 기술력, 그리고 암젠이 지금 에이디에이에서 어떤 발표를 했기 때문에 릴리가 급하다, 막 이런 것까지 다 다루고 있습니다. 예, 그런 내용들 다 이미 살아있으니까 확인하시면은 큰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그런 식으로 좀 대응이, 그리고 여기 소통방 이거 시드 불리기 진행이 될 거니까 아직 안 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댓글 많이 부탁드리고요. 저한테 까먹으신 분들 펩트론, 그리고 이제 주력주, 주력 두 글자 예, 남기셔가지고 수익을 많이 챙겨가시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이 수익을 많이 챙겨가셔야지 제 영상을 많이 봐주시고 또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시죠.
즉, 저는 그래야지만 채널이 성장한 뜻이고, 성장을 하려면은 우리 여러분들이 수익을 많이 보셔야 된다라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나 열심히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여기에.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 꼭 수익을 많이 챙겨가자, 수익을 많이 보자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까먹지 마시고 지금 핸드폰 열어서 저한테 이제 남겨서 챙겨가시기 바라고, 예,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댓글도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과 더 좋은 분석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